잘 생각해보면 우리 삶도 연못이랑 비슷해요. 누가 날 책임져요? 그쵸? 항상 잘하나 못하나를 보고 있잖아요. 너 그래 잘하나? 너 이렇게 보자. 너 언젠가 너 잘못하면 날라가. 근데 이게 학교에서도 이렇다는 건 이게 굉장한 비극이죠. 네. 얼마 전에 학교 선생님 돌아가셨잖아요. 그죠? 학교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네. 이게 이제 그러다가 이제 뒤에 가서 뉴욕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뉴욕이라는 곳은 누군가, 여기선 아니고 한참 뒤에 밤늦게 생각을 해보세요. 10대 후반의 애가 밤에 혼자 다니는데 누가 웃음을 터뜨려요. 그냥 남자 목소리 같은 거 나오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뉴욕이 그런 외롭고 우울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길 누가 내보냈냐고요. 기숙사에 살던 애를. 학교가 내보낸 거 아니냐고요. 스펜서 선생님은 왜 이 아이를 잡아주지 않냐고요. 이게 이 작품의 이제 시작이에요. 그리고 이제 방황의 끝에서 홀든은 결국 집으로 돌아가죠. 예, 그리고 다시 학교를 다닐 예정이에요. 예, 근데 우리는 있나요? 돌아갈 데가? 없죠. 어떻게, 뭐가 있어요? 뭐 직장연금 뭐 이런 걸로도 뭐 비용이 과다하다고 해서 그걸 줄인다고 하기도 하는 국가에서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는 거죠. 그리고 고민을 털어놓죠. 내가 이거 회사를 뭐 더 해야 되나, 내 미래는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걸 상담을 하고 그러면 아이 괜찮아, 잘 될 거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무책임한 얘기 아니에요, 그런 게. 일반인들은 그럴 수 있지만 선생님들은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행운을 비네? 학교를 잘려서 나가는 애한테 선생님이 할 얘기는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얼마나 무책임해요. 이게 첫 번째 포인트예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안 해요, 이 책에선. 예. 애가 되게 편하게 얘기를 해요. 그냥 재밌게, 우습게. 세상이 싫다. 세상이 싫은 게 이유가 있죠. 이유를 얘기하지 않는 게 되게 재밌는 포인트예요. 3장입니다. 스펜서 선생 집에서 나왔어요. 아, 이게 더 이상 어쩔 수가 없구나. 내가 여길 떠나야 되는구나. 이런 느낌이 확실하게 가져왔죠. 기분이 아주 좋았대요. 역설적이에요. 기분이 좋긴 뭐가 좋아, 잘렸는데. 근데 아마 그 스펜서 선생님이 그렇게 자기한테 미련을 확 떨치게 아주 정떨어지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뭐 기분이 좋았을 수도 있겠죠. 모두들 축구 시합을 보러 가고 없었어요. 방 안은 따뜻했어요. 편안한 기분이 들었어요. 이 따뜻한 것을 쫓겨나야 된다고요. 그죠? 네, 난 코트를 벗고 오늘 아침 뉴욕에서 산 모자를 벗었다. 이게 아까 펜싱팀이랑 뉴욕에 갔었을 때 샀던 모자래요. 모자가 스포츠용품 가게에 진열되어 있는 걸 보고 1달러밖에 하지 않아서 샀대요.
지금 내가 읽고 있는 책, 이제 와서 방에서 책이나 읽는 거죠. 실수로 빌려온 책이었다. 도서관 사람이 엉뚱한 책을 내준 줄도 모르고 그대로 방으로 가지고 와 버린 것이었다. 이삭 디네센이 쓴 아프리카 탈출이었다. 형편없는 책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았다. 좋은 책이었다. 난 무식했지만 책은 정말 많이 읽었다. <laughs> 네. 무식하지 않다는 뜻이죠. 예. 쫓겨난 거에 대한 얘기인데 되게 겸손하게 얘기를 해요. 내가 좋아하는 작가 형 디비는, 네, 디비고 그 다음으로는 릭 라드너를 좋아한대요. 정말로 나를 황홀하게 만드는 책은, 이건 되게 유명한 문장이죠. 그 책을 다 읽었을 때 작가와 친한 친구가 되어 언제라도 전화를 걸어 자기가 받은 느낌을 이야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느낌을 주는 책이다. 저도 사실 책을 쓰면서 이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노력을 되게 많이 하는데 쉽지는 않죠. 예, 유명한 문장이죠. 이삭 디네센은 이 카를 블렉센을 이야기하고요. 예, 아프리카 탈출이라는 건 Out of Africa를 얘기해요. 예. 이삭 디에센 같은 작가는 전화를 걸고 싶은 사람이다. 릭 라드너도 마찬가지지만 형 말에 따르면 그는 죽었다고 했다. 예, 이것도 우리나라에 출판이 제대로 되어 있는 거는 못 찾았어요. 하여튼 일찍 죽은 작가라고 합니다. 이 두 작가를 좋아한다고 얘기하죠. 지난 여름에 읽었던 서머셋 몸의 인간의 굴레 같은 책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면 상당히 좋은 책이면 분명하나 모음에게 전화를 걸어보고 싶은 충동을 느끼게 만들지는 못했다. 그보다는 차라리 토마스 하디에게 전화를 걸고 싶다. 그의 책 귀향에 나오는 유스티셔를 좋아하니까. 저는 이 토마스 하디 책 중에서 테스를 되게 좋아해요. 인간의 굴레에서 읽어보셨어요? 혹시 읽어보신 분 계세요? 없으세요?
읽어봤는데 너무 어릴 때 읽어서 기억이 안 나요.
네. 그러세요? 인간의 굴레에서. 저는 서머셋 모음 완전 매니아라서 이 사람 책을 다 읽었는데, 이 사람 책은 되게 좀 뭐랄까 자기적인 느낌이 많이 들어요. 여기 이 사람 소설은 거기 막 자서전 같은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예. 모음에게 전화를 걸어보고 싶은 충동을 느끼게 만들지 못했다. 저도 비슷한 느낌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요. 순간 갑자기 문이 열리고 스트라드레이터가 황급히 들어왔다. 항상 그랬대요, 얘는. 예, 그리고 야, 오늘 밤 어디 갈 데 없으면 네 격자 무늬 재킷 좀 빌릴 수 있을까? 아, 일은 없지만 네가 입으면 옷이 늘어날 텐데. 키는 똑같았지만 몸무게는 그가 나의 2배였다. 에클리는 스트라이트레이터의 인사를 받고 어쩔 수 없다는 듯이 뭐라고 중얼거리면서 자기 방으로 돌아갔다. 옆방에 사는 에클리라는 애가 있는데 스트라드레이터랑은 사이가 안 좋고 나랑은 사이가 좋은 것 같아요. 스트라드레이터는 엄청 잘생긴 훈남, 미남, 꽃미남, 인기남이고요. 에클리는 찌질남이에요. 그래서 얘가 있으면 그냥 슬슬 꽁무니 빼고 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본인도 뭐 펀치라고 그렇긴 한다. 하나 얘는 완전히 훈남이기 때문에 시종일관 되게 부러워하죠. 여자친구는 어디다 내버려 두고 왔어? 별관에서 기다리고 있어. 자, 부탁 하나. 지금 데이트를 해야 되니까 빌려달라고 했잖아요. 별관에서 기다리고 있어. 부탁 하나 들어주지 않을래? 스트라이드레이터가 물었다. 그는 노상 내게 부탁이라는 걸 한다. 잘생겼다고 하는 놈들이나 자기가 잘났다고 우쭐대는 그런 인간들은 늘 남에게 뭔가를 부탁한다. 그러면서 이제 숙제 하나 해달라고 하죠. 네, 역사책 100쪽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영어 작문을 부탁을 합니다. 네. 야, 낙제를 해서 퇴학을 당했는데, 그랬더니 얘가 이제 원래는 글을 잘 쓰는 걸로, 영문학을 잘 하는 걸로 유명했나 봐요. 네, 그래서 방이나 집 같은 거를 묘사하는 거, 그거 하나 영작을 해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너무 잘 쓰면 안 된다고 얘기했어요. 내가 못 쓰니까 티나잖아, 이런 얘기죠. 그리고 이제 막 세면대에서 막 이렇게 달라붙어가지고 괴롭혀요. 이제 자기는 집에서 방에서 책 보고 있는데 룸메이트는 여자친구랑 데이트한다니까 화가 나잖아요. 그래서 막 목 조르고 데이트 상대가 누구냐고 물어봐요. 그랬더니 야, 너를 알고 있더라 걔가. 근데 오늘 만날 걔가 진 갤러라던데? 아, 걔가 나를 알고 진 갤러? 혹시 제인 갤러? 얘기하는 거죠. 제인 갤러 걔 거야. 예. 재작년 여름에 우리 옆집에 살았어. 커다란 도베르만 어떠고 체스를 뭐 하고 뭐 이런 거. 엄마가 캐디를 했고. 그러니까 이 홀든이라는 애는 되게 부잣집 애예요. 중간에 보면 아버지가 돈을 많이 번다, 무슨 변호사, 어디 회사의 고문 변호사라서 돈을 엄청 많이 번다 이런 얘기 많이 해요. 또 중간중간에 비싼 명품 가방을 들고 있지 않은 애들 보면 좀 불쌍해하고 약간 그런 뉘앙스가 나오는데, 이 제인 갤러라는 애는 그런 부모님들 기준에서는 좀 떨어진 애인가 봐요. 예. 그러면서 이제 지금 그 스트라드레이터가, 아, 제인 갤러 너 안다고? 그러면 나 여기서 면도하고 여기 좀 준비하고 있으니까 나가서 그냥 가서 인사 좀 해. 얘기해요. 근데 인사 안 하죠. 뭐 어쩌고저쩌고 인사를, 아니, 말만 하지 말고 나가봐. 이렇게 등을 자꾸 떠밀어요. 아, 근데 그럴 기분 아니야. 그애에게 내 안부나 전해줘. 이렇게 얘기하고 가까이 기숙사 앞에 온 애를 만나지 않죠. 예. 근데 끝까지 안 만나요. <laughs> 이게 포인트예요, 또. 예, 끝까지 안 나와요, 얘는. 걔가 나간 다음에 30분가량 혼자 앉아 있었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의자에 앉아 있었어요. 제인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 애와 데이트하고 있을 스트라이드를 생각했어요. 그 생각을 하자 초조했어요. 예. 그 스트라이드가 되게 쇳불이래요. 그러니까 저 여자를 가만히 안 놔둘 거다, 이런 상상을 하니까 정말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에요. 왜 안 만나요?
회사에서 잘렸는데 만나요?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시겠어요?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만나겠지. 적당한 사람을 만나겠지. 좀, 내가 나 학교에서 잘렸어, 이런 얘기를 해도 상관없는 사람을 만나겠지. 이렇게 아끼는 사람을 만나겠습니까? 끝까지 안 만나요. 자기 형편이 좋지가 않아서. 네. 자, 5장입니다. 토요일 저녁 나들이에요. 펜시에서는 토요일마다 스테이크가 나왔대요. 밖에 나가려고 보니까 3인치나 쌓였대요. 데이트도 없었고 아무 약속도 없었어요. 네. 친구, 레슬링 팀에 있었던 친구 2명하고 시내버스 나가서 햄버거 먹고 시덥지 않은 영화를 보기로 결정했어요. 아무래도 집에 기숙사만 있긴 좀 그런 멜랑콜리하고 좀 애매한 그런 날인 거죠. 네. 갔다 왔어요. 다 애들이 영화를 봤다고 해서 영화는 못 보고 햄버거 먹고 핀볼 하다가 다시 펜시로 돌아왔어요. 네. 시간은 9시 15분이에요. 저녁. 토요일. 토요일 우리 아까 3시부터 시작했죠. 잠옷 갈아입고 목욕 가운 걸친 뒤에 사냥 모사를 쓰고 장문을 쓰기 시작했어요. 스트라이더는 집이나 방 같은 걸 쓰라고 했는데 이제 자기 동생, 남동생 엘리가 생각나서 엘리와 야구 미트에 관한 이야기를 쓰죠. 동생인 엘리는 왼손잡이용 미트를 가지고 있었고요. 얼마나 묘사적이었냐면 손가락 위에도 좋고 주머니에도 좋고 어디에나 시를 썼대요. 이렇게 감성이 풍부했던 아이였어요. 초록색 잉크로요. 수비에 들어갔을 때 타석에 선수가 나오지 않았을 때 그렇게 좀 한가할 때 약간 읽으면 좋다, 네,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애는 1940년 7월 18일 백혈병에 걸려서 죽었대요. 뭐 이런 내용을 썼다는 거죠. 친구가 이제 스트레드레이터가 이걸 보고서 이씨 이런 걸 써, 뭐 이런 게 짜증을 내고 이제 찢어버리죠. 자, 그 애는 정말 착했다. 나보다 2살 어린 그 애가 죽던 날 밤 11살이던, 13살이던 나는 차고로 숨어들어서 차고의 유리창 전부 주먹으로 깨부시고 정신분석 상담을 받았다. 그건 정말 어리석은 일이었다는 걸 나도 인정하고 있다. 하지만 그러는 동안 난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도 몰랐다. 지금도 비가 오기만 하면 손이 욱신거리고 더 이상 주먹질을 할 수 없게 됐다. 그게 내가 스트라이드레이터 장문에 쓴 내용이다. 완전히 장문을 다 쓰고 나니 10시 30분쯤 된 것 같았다. 네, 이런 동생이 있어요. 이 동생한테 또 조금 떠나는 자기 모습이 민망했던 것 수 있죠. 자, 6장입니다. 장문으로 이제 다퉈요. 도저히 생각나지 않는 일들도 있기 마련이다. 스트라드레이터가 제인과 데이트를 끝내고 돌아왔을 때라 그렇다. 그 녀석은 밖이 춥다고 투덜대리면서 들어왔다. 그 녀석은 침대로 걸어가서 셔츠 단추를 풀면서 장문을 읽기 시작했다. 이게 뭐야, 홀든. 야구 글러브에 대한 내용이잖아. 누가 이걸 쓰랬어. 집이나 방 같은 거 쓰랬잖아. 그러면서 이제 화가 나서 찢어버렸어요. 네.
일단 스트라이드레이터가 제인 갤러를 만났다는 게 엄청 골이 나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하니까 자기 좋아하는 사람들마다 찢어 발기는 거죠. 동생 엘리에 대한 이야기를 썼는데도 이렇게 얘기하고, 얘는 정말 내 마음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것 같고, 그래서 찢어버렸어요. 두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인 갤러한테 자꾸 물어요. 걔 어땠냐? 너 만나보니까 어때? 뭐 잘 지내디? 이런 걸 물어도 대답 안 해요. 기분 나쁘게. 네, 약 올려요. 네. 그 애가 9시 반에 들어가야 한다고 했다면서 너 굉장히 늦게 들어왔네. 그 애도 같이 늦은 건 아니야? 한 20분쯤 늦었나? 토요일 밤에 9시 반에 집에 들어간 사람이 대체 누가 있어? 그 애한테 내 안부는 전했냐? 그래. 이 녀석이 퍽도 그랬겠다. 네, 그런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코치 자동차에서 데이트를 했다 이런 얘기를 듣고 이제 막 치고받고 싸우죠. 네, 피 흘리고 막 싸워요. 근데 이제 싸움을 잘 못한다는 얘기가 몇 번 나오는데, 예, 나는 평화주의자다 이러면서 이제 얻어 터졌다는 얘기를 하고요. 옆방에 있는 에클리가 혹시 있을까 싶어서, 예, 한번 가봤어요. 찌질이한테. 기분도 우울하고 스트라이드레이터는 내 마음을 잘 이해 못하고, 아, 내가 아꼈던 그나마 보고 싶은 원탑이었던 제인 갤러에 대해서 기분을 확 잡쳐놓고 그런 거죠. 자, 이제 7장입니다. 떠날 결심이에요. 갑자기 내가 정말로 해야 할 일이 뭔지 떠올랐어요. 어차피 잘릴 거 내 발로 나가자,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다 마음에 안 들어요. 스트라이드레이터까지 마음에 안 들고 다 마음에 안 들어요. 네. 수요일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었다. 너무 슬프고 외로웠다. 떠나기로 결심했다. 네, 집으로 가기 전에 쉬면 기분도 좀 많이 나아질 것 같았다. 서머 교장이 내 퇴학 사실을 알리는 편지를 부모님은 적어도 화요일이나 수요일은 돼야 받아보실 것이었다. 부모님이 완전히 그 사실을 알기 전에 집에 가고 싶지 않았다. 뭐 그런 거 있어요. 제가 뭐 잘렸단 말을 아내한테 하기 싫은 거 뭐 이런 거 있지 않나요? 뭐 아니면 여자분들은 그런 얘기 못 들었는데 하여튼 뭐 나 안 좋게 됐다는 얘기를 하고 싶지 않을 수 있죠. 예. 그래서 예. 그 사이에 편하게 쉴 수 있잖아요. 예. 알기 전에 누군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내가 해코지 당했던 걸 알기 전에, 예, 잠깐의 휴가를 계획한 거죠. 예. 짐을 꾸리면서 우울해졌어요. 가방에 스케이트를 집어넣을 때였다. 그 스케이트는 엄마가 이틀 전에 보내준 것이었다. 그 사실이 내 기운을 쏙 빼놨다. 누군가 내게 선물을 줄 때마다 결국 가서는 이렇게 슬픈 결과를 만들고 마는 것이다. 짐을 다 싸고 난 후에 난 가지고 있던 돈을 세기 시작했다. 네. 엄마가 준 스케이트를 보면서 슬픈 결과를 낼 수밖에 없는 자신에 대해서 조금 학대를 하는 거죠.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응원해 줬는데 난 이렇게밖에 못하나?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근데 그런 얘기가 없어요, 이 책은. 네. 그게 좀 재밌는 포인트죠. 자, 이제 기차입니다. 8장. 기차 타는 걸 좋아한대요. 갑자기 한 여자가 트렌튼에서 승차를 해요. 여기 지금 여기가 학교고 목적지가 여기 뉴욕이에요. 여기 뉴욕쯤인데, 모로라는 그 학교에 약간 좀 상태가 안 좋은 학생이 있었나 봐요. 걔 엄마가 이제 탄 거예요. 어네스트 모로라는 아이의 엄마가 중간에 탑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엄청 그 아이 칭찬을 해줘요. 엄마가 듣기 좋은 소리로. 예. 본인도 알잖아요. 예. 학교의 기대에 못 미쳤을 때 그걸 이실직고해서 학교가 통보해 주는 것보다는 그래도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자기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친구 어머니한테 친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실제는 뭐 그렇지 않다 이러면서 얘기를 하지만, 예. 아주 품성이 나쁜 애나 같지는 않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겠다 그랬더니 루돌프 슈미트입니다 그러면서 다른 이름을 대죠. 예. 예. 기숙사 수위 이름이래요. 어머니라면 누구나 자기 자식이 잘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기 마련이잖아요. 예. 그러면서 이제 계속 그 친구에 대한 딴소리를 했다는 거예요. 네. 아마 누군가가 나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길 바라면서, 예, 자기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펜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펜실베니아 역에 도착을 했어요. 펜역에서 내린 후 내가 가장 먼저 한 일은 공중전화를 걸러 간 것이었다. 누군가에게 전화를 하고 싶었다. 도착을 했으니까요. 혼자 있으면 너무 외롭잖아요. 그런데 누구에게 걸어야 할지 아무 생각이 나지 않았다. 형 디비, 동생 피비, 제인 갤러, 셀리 헤이즈, 칼 루스. 5명이네요. 등등등이니까 뭐 한 5에서 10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제인 갤러 있죠. 그래서 한 20분 고민하다가 아무한테도 전화를 걸지 않고 일단 택시를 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맨하탄 가이드가 시작이 됩니다. 맨하탄 가이드. 저는 맨하탄이라는 걸 이렇게 굳이 브로드웨이 42번가라든가 무슨 센트럴 파크라든가 이런 걸 영화나 뭐 드라마 같은 데서 부분 부분 본 적은 있는데 이렇게 입체적으로 본 경우는 되게 드물어요. 이렇게 가운데에 센트럴 파크가 있고 사이드에 엄청난 고층 빌딩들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한 집 걸로 하나씩 박물관에 미술관에 뭐 이렇게 엄청나게 해서 관광객들을 끌어모으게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네, 한번 보시겠습니다.